안녕하십니까. 흑녹비취옥입니다. 예, 이것은 신화에서 올라온 건데 기부 쪽이 입장은 좋네. 입장은 좋습니다. 입장은 좋고, 올라오면서 생강근 그 옆에는 예, 이런 식인데 입장은 힘은 있고 신화 생강근에서 올라온 것 같은데, 뭐 무광이나 그건 아닌데 그래도 발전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올라오면서 좀 엎친 것 같고, 근데 입장은 탄탄히 좋습니다. 입장은 이제 올라오면서 입장은 괜찮고, 아사인데 난이 좀 듬성듬성 있네요. 그러니까 빠빠더니 올라와. 나사지나 그런 건 거치나 그런 건 발달하지 않는데 신화에서 이렇게 빳빳하게 올라온 것도 빳빳하니 올라온 것이요. 기부 쪽에 조금 올라오면서 이제 좀 문제가 있었고, 전체적으로 이번 빳빳하게 좋습니다. 옆에는 이런 식인데, 이런 종인데. 고맙습니다. 흑녹비취옥이었습니다. 계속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